여러분 안녕하세요. 대단한 소식을 많은 분들에게 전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작년에 이어 올해에도 SF 필름스쿨이 유명 세계대회 루키 어워즈에서 전세계 1등이라는 타이틀을 굳건하게 지켜냈기 때문입니다. 루키 어워즈는 매년 열리는 전세계 아마추어 CG 아티스트들의 콘테스트인데요. 콘테스트에 참여하는 아티스트들의 작품으로 성적을 매겨 전세계 교육기관의 순위를 발표합니다. 올해 루키 어워즈는 전세계 91개국 523개의 학교에서 참여하였고 참여 작품 수만 무려 4,400여 점으로 작년에 비해 더 많은 학생과 아티스트들이 참가했습니다. 실로 엄청난 규모의 행사에서 SF 필름스쿨이 수많은 경쟁자를 제치고 당당하게 또 한 번 세계 랭킹 1위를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콘테스트의 심사위원들은 매우 엄격하고 공정하게 심사하기로 소문난 CG업계의 거장 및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178명의 아티스트들로 배정되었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VFX 프로덕션 부문 세계 2위, 3D 애니메이션 부문에서도 무려 세계 8위에 입상하였습니다. VFX 부문뿐만 아니라 3D 애니메이션 부문에서도 세계적인 인정을 받는 SF 필름스쿨, 정말 대단합니다. 이렇게 공정하고 큰 대회에서 우리 SF 필름스쿨이 작년에 이어 올해에도 1등을 수상한 만큼 전세계의 아카데미를 비롯한 저명한 대학들과 많은 실무 개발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연속이라 함은 의심할 여지 없이 SF 필름스쿨의 실력이 세계 정상임을 확실하게 증명했습니다.
That's impressive to win 2 years in a row, and obviously that is going to help us as far as feeling confident that we're going to get the students from your school that are going to be able to deliver the kind of work that we're looking for. So that's incredible. Well done.
Thank you so much.
Dear SF Film School, huge congrats on winning first place for the Visual Effects Department in the Rookie Awards 2022. That's a huge success and so well deserved for all the hard work you've done. I'm wishing all the best and greetings from Europe, Manolia.
Hello, my name is Dennis Mueller. I'm a senior lighting artist, and congratulations to the SF Film School for the first place at the Rookies. Keep up the great work, guys. Always a pleasure.
안녕하세요. 크리스 유입니다. 올해도 작년에 이어서 SF 필름스쿨이 루키 어워즈 VFX 부분에서 1위를 달성하였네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렇게 연속 1위를 하는 것은 더 이상 우연이 아니라 실력이라는 것을 입증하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학생들과 선생님들이 그동안 쌓아온 노력의 결과가 이렇게 이제 빛을 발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축하드리며 저 역시 조금이라도 SF 필름스쿨에 몸담고 있는 사람으로서 뿌듯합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피터입니다. 루키 어워즈에서 좋은 성과가 있은 것에 대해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선생님들, 학생분들 모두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소식들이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세계 랭킹 1위라는 성적에 큰 공을 세운 VFX 개인 작품 부문 Highly Commended에 입상한 탁보미 졸업생의 인터뷰를 같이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자연 다큐 컨셉으로 포트폴리오 제작한 354기 탁보미입니다. 네, 원하던 회사에 합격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이제 큰 산을 하나 넘었으니까 앞으로는 해외 취업을 목표로 세계적인 아티스트가 되기 위해 더 노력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텍스처를 칠하는 게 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뭔가 그리고 만드는 거를 자주 해오다 보니까 좀 익숙하기도 했고 제일 저랑 잘 맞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변에 같이 같은 목표를 갖고 작업을 하는 동기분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이것저것 작품에 관심도 갖고 서로 대화도 많이 하게 되고 도움도 많이 주고받았던 것 같습니다. 좋은 레퍼런스가 있고 그거를 많이 관찰을 해서 그대로 표현을 해낼 수만 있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누구나 다 전공자가 아니더라도 시작부터 끝까지 다 책임지고 선생님들이 잘 알려주시기 때문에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도전을 해볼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SF필름스쿨 화이팅!
탁보미 졸업생의 인터뷰 다들 잘 보셨나요? 전 세계에서 인정받은 작품인 만큼 이미 취업에 성공해서 실무 경험을 쌓고 있는데요. 탁보미 졸업생을 포함하여 각 분야 본선에 진출하여 좋은 성적을 거둔 학생분들에게 대한민국과 SF필름스쿨의 위상을 드높여준 것에 대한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여러분들이 있기에 SF필름스쿨이 있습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 루키 어워즈에서도 또 한 번 아주 좋은 성적을 거둔 만큼 현재 SF필름스쿨 재학생들의 열의와 분위기는 최고조에 다다랐는데요. 좋은 성적을 거둔 동료들을 축하해주며 자신도 2023년 루키 어워즈에 좋은 작품을 출품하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라면 내년에도 SF필름스쿨이 세계 1위를 하여 3년 연속 1위를 기대해볼 만합니다. 여러분들의 꿈이 현실로 이루어지도록 그 노력을 SF필름스쿨이 응원하겠습니다.